옆집 이웃이 얘기해 주듯 편하게 말씀드려볼게요. 부동산에 허위로 등기하면 어떻게 되냐고요? 이건 정말 큰일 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형사적으로는 공정증서원본 부정행사죄나 사문서위조죄가 적용될 수 있고 부동산 실명법 위반으로도 처벌받을 수 있어요. 민사적으로는 이 허위 등기 때문에 손해본 사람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원래대로 돌려놓으라는 등기 말소 청구도 가능합니다. 만약 명의신탁이 얽혀 있다면 부당이득 반환 소송까지 같이 갈 수도 있죠. 이런 문제는 병원에서 진단받는 것과 똑같아요. 아프다고 병원 문 앞에서 증상만 얘기하면 의사가 정확히 진단하고 치료할 수 없잖아요. 법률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겉으로 드러난 몇 줄짜리 사연만으로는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어요. 어떤 사실관계가 있는지, 시점은 언젠지, 증거는 무엇인지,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짚어봐야 어디가 잘못됐고 무엇부터 해야 할지 답이 나옵니다. 저희는 사건을 맡을 때 이거 이길 수 있냐보다 실제로 돈을 받을 수 있냐 뭐를 먼저 따져봐요. 소송에서 이겨도 상대방 재산이 없으면 종이 한 장 받고 끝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처음부터 재산조사나 강제집행까지 염두에 두고 사건을 설계합니다. 부동산 분쟁은 공인중개사 자격까지 활용해서 계약서부터 권리관계까지 꼼꼼하게 뜯어보고요. 형사사건은 경찰조사 단계가 정말 중요해요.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재판까지 내내 힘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성공보수 같은 건 아예 생각 안 하고 처음부터 변호사가 직접 상담하고 경찰 조사에 동행해서 재판까지 책임지고 갑니다. 출입국 문제랑 형사사건이 얽히면 더 복잡한데 이런 것도 행정, 형사, 민사를 따로 보지 않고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서 전체를 다 봐야 제대로 된 해결책이 나옵니다. 이천십사 년에 문을 연 이후로 지금까지 사건 처리나 비용 문제로 잡음이 없었던 건 아마도 이렇게 현실적인 부분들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내일 당장 진행한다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준비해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이런 기준으로 형사, 민사, 부동산, 가사, 행정사건 전반을 다루는 곳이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. 변호사 상담이 필요하시면 이 영상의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.